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관상에서 나오는 그 선한 기운 때문에 우리가 그 돈복을 충전받을 수도 있고, 흔히 그 관운이라고 하죠. 그 명예운을 우리가 그 충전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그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사람이 잘나고 또 이쁘고 하다고 해서 그 관상에서 선한 기운과 또 우리에게 그 플러스가 될 그 기운이 무조건 그 나오는 건 아닙니다. 오히려 어떤 관상에서는 우리 운을 그 뺏기게 되는 그런 경우도 아주 많고요. 지금 여러분께서 그 썸네일을 보시면요, 왼쪽에는 그 1번, 즉 지휘자의 그 사진이 있죠. 제가 그 한 열흘 전쯤인가요? 그 다른 영상에서 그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2번 그 사진을 보면 미국 그 전직 대통령 레이건 사진인데요. 앤드류 리우라고 하는 그 지휘자의 사진에서는 우리가 그 재물 기운을 가득 그 충전받을 수 있습니다. 하루에 그 한두 번 보는 것만으로도 지휘자의 그 역할이라는 것은 각 단원들을 조화로 이끄는 그 안내자잖아요. 오행 기운의 그 질서 있는 조화 속에서 대박이 터진다고 하는 동양 철학에서 그 추천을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방법과 아주 그 일치합니다. 이번 사진을 통해서는 우리가 그 충전받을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은 시험이나 합격, 승진, 자격증 취득, 문서 취득, 당첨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영화배우에서 그 대통령까지 그것도 그 재선에 성공했으니까요. 자신의 그 이력으로 충분히 그 운세전개의 그 힘을 우리에게 그 검증이 불필요할 만큼 보여준 것이죠. 1번 사진을 통해서 우리는 그 재물복을 충전받을 수 있는 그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지휘자는 그 단원들 모두에게 자자하게 그 존경을 받고 있고요. 자신이 그 순회 연주할 그 나라의 그 관객들과 더 친밀한 그 소통을 위해서 그 5개 국어를 그 배웠다고 하니까요. 그 열정까지도 들어있는 그 진정성이 가득 그 배어있는 이 지휘자의 그 기운을 우리가 또 충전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. 여러분들 입장에서 돈복이 필요할 때는 그 1번, 또 자녀들의 그 시험이나 승진, 명예, 감투운, 또 직장운이 필요한 시기에는 2번 사진을 반복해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 마음속으로 또 이렇게 해주시면 더욱 금상첨화가 되겠죠. 재물이 필요할 때는 금전운, 필, 성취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정도 해주시고요. 명예운이나 관운, 또 출세가 필요할 때는 2번 사진을 보면서 마음속으로 명예운 필 성취 발언, 명예운 필 성취 발언, 혹은 그 관운 필 성취 발언, 관운 필 성취 발언이라고 두 번 마음속으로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오늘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선한 그 관상이 우리에게 그 미치는 그 풍수 효과를 살리는 법 살펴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남다른 기운이 나오는 이 두 사람의 그 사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재물운과 명예운을 크게 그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